우리가 올바른 길을 계속적으로 갈 수 있는 이유가 있습니다. 데살로니가 성도들도 올바른 길을 계속해서 갈 수 있었는데 그 올바른 길을 계속해서 갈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가 근본적인 진리를 붙잡는 거예요. 근본적인 진리가 무엇입니까? 그리스도께서 나 같은 사람을 위하여 죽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 안에서 너무 반복해서 듣기 때문에 상투적으로 무관심하게 들을 수도 있지만 근본적인 진리가 우리의 선행을 지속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따라서 이 땅에서 7, 80의 인생을 살면서 한시적인 시간 속에 있습니다. 선행을 하되 낙심하지 말고 지속할 수 있는 거예요. 영원한 사랑을 주셨기 때문에 7, 80의 삶 속에서 희생하고 수고하고 봉사하면서 지치지 않을 이유가 있는 겁니다. 근본적인 진리를 붙잡으면 신앙을 지속할 힘을 얻습니다. 그래서 이 데살로니가서에도 근본적인 진리를 일깨워줘요. 데살로니가 전서 5장 10절입니다. 저는 한 줄의 문장이지만 거기에 밑줄을 긋고 형광펜을 긋고 데살로니가 성도들을 살아있게 하는 문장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10절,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여러분 육체를 보십시오. 이 육체 속에 심장이 차지하는 부분이 극히 일부분입니다. 내 체중과 비례했을 때 심장이 차지하는 그 중량은 작을 수도 있어요. 이 주먹만한 심장이 내 체중에 비해서는 정말 작지만 생명력이 심장으로부터 납니다. 피가 순환할 수 있잖아요. 마찬가지입니다. 여기 한 줄의 문장이지만 심장과 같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그 진리 하나가 핍박 속에서도 신앙을 지킬 수 있는 지속적인 힘을 주는 거예요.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 그 근본적인 진리를 붙잡으면서 우리가 핍박 속에서도 신앙을 지킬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습니다. 이 핵심적인 진리를 붙잡아 보십시오. 아무리 연약한 자도 새 힘을 얻고 고난 속에서, 핍박 속에서도 낙심하지 않습니다. 신앙을 지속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마라 라는 성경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인간의 자유의지는 정말 하나님이 주신 최고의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조차도 인간의 자유의지가 소멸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스스로를 인간에게 제한하신 거예요. 강요할 수도 있었지만 강권하시는 거로 끝냅니다. 인간을 존중하신 거예요. 그리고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말라라고 말씀하셨는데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우리가 성령을 근심케 할 수도 있습니다. 유방암이 재발돼서 죽은 여자분이 계십니다. 유명인사입니다. 제가 그 글 쓰는 그분의 글을 수십 년 동안 읽었어요. 같은 시대를 살았으니까 그분의 글을 참 잘 썼습니다. 그런데 결국은 암으로 죽었는데 평생 처녀로 있었습니다. 그냥 학문하다가 돌아가셨어요. 영문학자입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하니까 누군지 막 궁금해하실까봐 이름을 밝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예, 우리 저 김영희 씨인가? 그 서강대 영문과 교수 계셨어요. 장영희 씨네. 성도 바꿔버릴 뻔했습니다. 그분이 죽을 때 마지막 했던 말이 평생 기억납니다. 이럴 줄 알았으면 연애라도 해볼 걸 그랬다. 아무 일 없이 죽게 되었다. 상처받을까봐 연애 한번 못 해봤는데 이럴 줄 알았으면 연애라도 한번 할 걸. 이제 평생 처녀로 지내다가 죽었는데 그분이 죽을 때 한 말입니다. 상처받을까봐 연애 한번 못 해봤는데. 누구를 사랑한다는 건 정말 위험한 겁니다. 내가 누구에게 마음을 주면 그 사람이 차지하는 비중이 내 마음에 커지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내 삶이 제한이 돼요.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면 그때부터 내 돈과 시간과 마음과 물질을 써야 돼요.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아예 마음을 안 주면 내 시간을 쓸 이유도 없고 내 돈을 쓸 이유도 없고 마음을 줄 이유도 없어요. 남이기 때문에.
내 인생 속에 아내가 생기고 자녀가 생기고 또 세월이 흐르다 보니까 손주가 생기고 그렇습니다. 내 인생에 사랑하는 사람들이 생겼죠. 그만큼 나는 마음을 쓰고 시간을 쓰고 모든 것을 써야 돼요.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합니다. 예를 들면 누가 굉장히 아프다는 이야기 신문에서 봤습니다. 안타깝지만 마음의 걱정은 안 돼요. 남이거든요. 그 상황이 안타깝지만 뭐 그런가 보다 하고 맙니다. 그런데 내 사랑하는 사람이 고통을 당하고 아프게 되면은 같이 아플 수밖에 없습니다. 아프냐? 나도 아프다. 뭐 이런 말 있잖아요. 그게 사랑이잖아요. 사랑은 고통을 같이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갖고 말씀하시기를 성령을 근심케 하지 마라. 나는 너희로 인해서 근심한다. 너희는 내게 내 마음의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다. 내가 어떠한 것에 대해서 나는 염려하고 있다. 우리에 대한 또 다른 사랑의 고백입니다. 하나님이 천지를 지은 창조주, 광대하신 분이라는 걸 기억하고 나는 시간 속에서 있으나마나한 존재죠. 공간 속에서도 있으나마나한 존재입니다. 광대한 우주 앞에 내 존재는 먼지 같습니다. 억겁의 세월 속에서 7, 80의 내 인생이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로 인하여 근심하신답니다. 그래서 기꺼이 육체를 갖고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죽어야 될 그 자리에서 대신 죽어주신 거예요. 우리는 이러한 복음을 믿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셨다는 걸 믿습니다. 이 진리를 붙잡으면 신앙을 지키는 것으로 인해서 겪게 되는 고난과 어려움과 핍박을 능히 감수하게 됩니다. 신앙을 지키게 됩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진리를 일깨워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고난 속에서 신앙을 지속할 수 있는 두 번째 비결은 최종적인 결론을 기억하는 겁니다. 마라나타, 주께서 임하십니다. 우리는 다시 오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그날, 주님 다시 오시는 그 최종적인 그날, 그날을 오늘 기억하면 오늘의 어려움을 견딜 수 있는 능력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 고난 속에서도 신앙을 지속할 수 있는 비결은 재림을 일깨우는 겁니다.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후서에 그리스도의 재림에 대한 이야기가 가득한 겁니다. 그들은 고난 속에서도 선행을 유지했습니다. 정말 잘하고 있는 거예요. 본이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그걸 끝까지 계속 지켜야 됩니다. 그래서 재림이라는 확실한 구체적인 역사의 결과를 일깨워 주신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 다시 오신다는 재림에 대한 진리를 일깨워야지만 고난 속에서도 기쁨으로 감수하고 신앙을 지키게 되는 것입니다. 여행하다 보면 건축 중인 건물에 써 있는 문구입니다. 이 건물은 곧 완공된다라는 뜻으로 coming soon 이렇게 써 있습니다. 또 영화도 새로 뭐가 개봉된다 그러면 coming soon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고, 무슨 가게 개업할 때도 coming soon, 곧 개업한다 라는 뜻으로 그런 말을 써놓습니다. 저는 이 표현을 오고 가면서 이렇게 많이 볼 때가 있어요. 이런 표현을 볼 때마다 강한 충동을 받습니다. 여기다 한 글자 더 써야 되는데 Jesus, 예수님 곧 오십니다, 이런 뜻이잖아요. 우리 뭐 개봉박두라는 말 막 쓰고 그러는데 그런 표현 들을 때마다 예수께서 다시 오신다라는 진리를 일깨워 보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강림하심을 너에게 알게 하심은 공교히 만든 이야기를 쫓은 것이 아니다. 반드시 이루어질 진리라는 뜻이에요. 성경은 예수님의 재림에 대해서 끊임없이 반복하고 강조합니다. 누군가가 세어보니까 신약 성경에만 300번 이상 재림에 대한 구절이 있었다. 마태복음에서 요한계시록까지 평균 25주, 25구절당 한 구절이 재림에 대한 반복된 표현이었다. 또 구속에 대해서 한 번 이야기했다면 재림에 관해서는 두 번 이야기했고, 또 예수님의 초림에 관해서 한 번 이야기했다면 재림에 대해서는 8번 이야기했다. 이렇게 구체적인 분석을 했습니다. 그만큼 재림이 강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시 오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 제일 성경의 끝장에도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의 그의 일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주님 다시 오신다라고 그러면서 요한계시록이 마무리됩니다. 우리는 다시 오시는 주님을 믿습니다. 그 진리를 일깨울 때 고난 속에서도 신앙을 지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시 오신다는 그 진리를 일깨울 수 있도록 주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성경을 통해서도 반복해서 말씀하실 뿐만 아니라 저녁이 되면 아침이 된다, 낮과 밤을 통해서도 새로운 날이 올 것을 이야기하시고, 여름이 가고 겨울이 오죠. 계절의 변화를 통해서도 새로운 날이 올 것을 이야기하시며 달력을 떼어나는 그 순간 새 달을 맞이합니다. 새 날이 올 것을 이야기합니다. 달을 보십시오. 그믐이 삭이 되고 캄캄한 어둠 속에서 초생달이 시작해서 다시 보름달이 되며 초생달이 되고 삭시됩니다. 달의 변화를 통해서도 새날이 온다는 것을 끊임없이 일깨워 주십니다. 다시 오신다는 진리를 매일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일깨워서 현재 겪고 있는 고난을 능히 감당하게 하시는 것입니다.